안녕하세요. 아프리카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쏭태의 진짜 아프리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프리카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보통 식당에 가봤어요. 여긴 진짜 케냐의 서민들이 이용하는 평범한 식당이에요. 우리가 아프리카에서 여행을 할 때 좋은 식당에 갈 일은 많이 있지만 이렇게 케냐 일반 사람들이 가는 식당에 갈 기회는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대신해서 케냐의 아주 아주 평범한 식당에 가봤습니다. 케냐 사람들이 뭘 먹는지 기대되시죠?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Rudia tena, rudia tu.
여기는 아프리카 식당입니다. 아프리카 식당은 손으로 음식을 먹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씻어줘야 돼요. 이렇게 종업원이 물을 부어주고요. 손을 깨끗하게 비누로 씻습니다. 옛날에는 고체 비누를 썼는데 요즘에는 물비누가 또 이렇게 많이 보급이 돼가지고요. 물비누를 많이 쓰고 있어요. 그렇지. 이렇게 딱 휴지까지 갖다 주는 센스. 예, 이렇게 비누를 딱 짜주고요. 손을 살살살살 씻어주면 밥 먹을 준비가 되는 거죠. 네. 아주 손이 맑고 깨끗하네요. 이뻐요. 네, 머리가 이렇게 예쁘게 가발을 다 해요.
Sasa hii maji ni unachota, hii maji iko kwa iko hapa kwa
이게 원래 머리가 이런 게 아니라 가발을 해서 머리가 저런 거예요. 네. 아프리카 완전 현지인들 먹는 식당이에요. 이게 샴푸를, 샴푸가 아니라 비누를 이렇게 해주고 손을 깨끗하게 손톱 때 사이사이 씻습니다.
Asara naam.
아프리카 사람들이 뭐 되게 더럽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프리카 사람들은 밥 먹을 때 이렇게 손으로 먹기 때문에 항상 손을 씻고 먹는 아주 깨끗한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이렇게 깨끗하게 손을 닦아줘야죠.
Okay.
뭐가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음식에.
Hii nini? Kuna nini?
지금, 지금 뭐가 섞였다고 지금 상당히 기분 나빠하고 있습니다.
Hapa sio. Zimeguzana. Mbona umeallow zimeguzana?
Hiyo mchele, mchele, nyama, mi- hizo zote umesema na chapati.
Mchele na miji na chapati.
Iko na nyama hiyo nyama. Hapo kwa nyama
쌀이랑 고기랑 먹고 싶대요, 이 친구는.
hapo wekelea.
쌀, 쌀밥이랑 고기를 먹고 싶다 그러고, 이 누나는 짜파티라고 납작한 전병 같은 거 있는데 그거 먹고 싶답니다. 자, 지금 제 친구 스탠리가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요건 지금 생선 요리예요. 생선 요리, 뭔가 생선 요리 그럴듯하게 보입니까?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좋아합니다. 손으로 이렇게 뜯어서 찹찹 잡아서 한 입에 꿀꺽. 예, 부끄러워하네요. <laughs> 예, 이렇게 밥 먹을 땐 재밌게 먹어야죠. <laughs> 치킨 같이 생겼는데 치킨 아니고 생선이에요. 이게 무슨 생선이냐면은 엄청 큰 물고기가 있어요. 그 나일퍼치라고. Is it Nile perch?
Hmm?
Is it Nile perch?
This fish.
Piece of the Nile perch.
I don't know.
Maybe.
Maybe.
예, 진짜 나일퍼치라고 그 엄청 사람만한 물고기가 있는데 그 물고기 이제 살은 발라내고 좀 이런 서더리 같은 거예요.
Niletea tunakunjana.
아, 또 하나 가져옵니다. 이게 뭘까요? Thank you.
Umewekewa sosa ama ni chakula?
완두콩, 고기, 밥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이것이 짜파티. 밀가루로 이렇게 전병을 만든 건데 인도에서 많이 먹는 음식이 여기로 넘어왔어요. 이 친구는 인도에서 일 년 살았어요. 인도에서 일 년 살아가지고 지금 입맛이 좀 바뀌었어요, 이 친구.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에요. 예, 동호, 동호 smile, hi.
Eh,
짜파티 tamu sana.
so much.
진짜?
야, 진짜 맛있어요. <laughs>
<laughs> 아프리카는 문화가 다양해요. 먹고 싶으면 수저로 먹고 싶으면 수저로 먹고, 포크로 먹고 싶으면 포크로 먹고, 손으로 먹고 싶으면 손으로 먹고, 아무도 뭐 남과 다르다고 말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재밌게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Kwani ulikuwa na mlima ingine pia pamoja na chakula?
편하죠. 우갈리를, 우갈리를 손으로 이렇게 주물러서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먹습니다.
Takes, uh, takes up fork.
아. 이렇게 먹 생선도 생선도 이렇게 쪼가리 잡아가지고 먹고. 무슨 맛이냐면 좀 말린 생선이에요. 그러니까 살을 두터운 살은 이제 걷어내고 이제 나머지 서더리 같은 거를 말린 건데, 이제 막 동태, 아니 황태처럼 바싹 마른 건 아니고 살짝 육즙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맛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손 더러워졌으니까 먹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끝. 네, 이제 밥을 거의 다 먹었어요. 거기 찍어줘요. <clears throat> 밥을 이제 뼈다구밖에 안 남았어요. 생선이 좀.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 남은 이 우갈리를 제가 먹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주물주물해서 스쿠만 찍어가지고 음 그래서 먹으면 돼요. 음. 음식을 먹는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막 손으로 주물럭주물럭거리고 이렇게 막 찍어 먹고 막 흘린 거 떨어뜨리고 막 그러기 때문에 음식 먹는 재미가 상당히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로컬 식당, 현지 식당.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이 물을 안 마시는 걸 제가 추천드려요. 음식은 이렇게 한번 삶거나 열을 가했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는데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이 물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음. 이 물을 제 생각에는 한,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 뭐 더러워서 그런 게 아니라 한국 사람한테는 이 현지 물이 안 맞아요. 잘 체력 몸에 막 알러지 같은 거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현지 식당 체험을 하실 때 뭐 먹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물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제 생각에. 물을 또 부어줍니다. 예, 감사하죠. 예, 깨끗. 이거 제가 해봤어요. 손님 오셨을 때 밑에 물 받치고 주전자 따라주는 거 제가 이렇게 손님 오셨을 때 해봤는데 이거 진짜 힘들어요. 엄청 무거워요. 물 지금 손목에 힘 엄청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잘 먹었고요. 또 다시 이 휴지를 꺼내가지고 탁탁탁탁탁. 예, 밥 다 먹고 이제 나왔습니다. 간판 이쁘죠? <laughs> 아프리카 사람들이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려요.
Five ninety, five ninety, five ninety.
Ngapi? 어? Five?
Five hundred and ninety.
어?
Five hundred and ninety.
Five hundred ninety? 이렇게 먹었는데 오백구십 실링, 우리 돈으로 육천 원 나왔습니다. 세 명이 육천 원 먹, 네 명이 육천 원 먹으면 되게 싸게 잘 먹은 거죠. 근데 이 나라 기준으로는 네 명이 육천 원이면 괜찮게 먹은 겁니다. 생선 들어갔잖아요. 생선이 비싸거든요. 거스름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천, 천 실링짜리 냈더니 지금 사백 실링이 없어서 큰일 났습니다.
Kwani unataka ikuwe gani ingine?
구백구십 실링.
Angalau unaweza tafuta lakini sijui.
저도 잔돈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거든요.
Any of the above.
지금 잔돈 가지러 간 거예요. 어, 갔다 왔네요. 예.
Alafu
여기가 부엌이에요. 여기서 요리하는 거니까 현지 음식을 만드는 곳이 있어요. 네. 옆에 보시면은 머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Hello, hi. 머리를 하고 있어요. <laughs> 길거리 미용실. 얼마나 아프리카적인 느낌입니까? 네. 거스름 받는 것, 거스름 받는 것도 한참 걸려요. 절대 빨리빨리 안 돼요. 아프리카에서는. 천천히 천천히 해야지 됩니다. 지금. 오백오십? 오백구십?
Five ninety.
아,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끝!
케냐의 평범한 식당 잘 보셨나요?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아프리카에 대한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